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신 분들과 함께하는 오성춘 목사의 오늘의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세상을 이기신 주님이 당신 안에 거하십니다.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17장 25절에서 33절입니다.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하나님의 사랑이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리는 세상을 지으신 아버지 하나님이 세상과 세상에 있는 것보다 크신 분이심을 믿습니다. 우리 하늘 아버지는 아름다운 미래, 빛나고 영광스러운 축복의 미래를 주시고자 우리를 불렀습니다. 하늘 아버지는 사람과 관계를 아름답게 회복하시고 서로 도우며 축복하며 사랑으로 섬기게 만드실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은 우리 가정을 아름답게 만들고 교회를 하나님의 생명으로 가득하게 하시고 세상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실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믿음입니다. 사도 요한은 대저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긴 이김은 이것이니 곧 우리의 믿음이니라 라고 요한일서 5장 4절에 선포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주님으로 영접하였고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오실 때에 예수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님도 우리 안에 오셔서 영원토록 거하십니다. 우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이보다 크십니다. 우리 주님 그리스도 예수님께서 지금 당신에게 들려주신 말씀을 청종하세요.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세상을 이기신 예수님께서 당신 안에 계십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영접할 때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우리의 진정한 정체성입니다. 하나님은 자녀를 이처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자녀를 아름답게 키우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환난이나 위기에서도 자녀를 지키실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우리 모든 쓸 것을 채우실 것입니다.
인도 선교사 윌리엄 캐리가 우리에게 전하는 하나님 말씀을 받읍시다. 하나님께 위대한 것들을 기대하라. 하나님을 위해서 위대한 일들을 시도하라. 지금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 우리를 위해 위대한 것을 준비하셨습니다. 지금은 우리를 이처럼 사랑하시는 아버지의 말씀을 받을 때입니다. 지금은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여 우리가 위대한 일을 시도할 때입니다. 그러면 당신이 배에서 생수의 강이 넘쳐나는 아름다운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자녀로 삼으신 하나님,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세상을 이기신 주님을 믿고 담대하게 하소서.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생명의 성령님으로 충만하게 하소서. 위대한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나도 위대한 일을 시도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실천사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자녀로 삼으신 하나님을 믿는다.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세상을 이기신 주님을 믿고 담대한 믿음으로 산다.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생명이 성령님으로 충만한다. 위대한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나도 위대한 일을 시도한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축복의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두운 밤이 지나 먼 동이 터서 밝은 아침 되리. 우리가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와 주 찬양합니다. 만유의 주시여 주님 앞에 비는 우리들에게 힘을 주시옵고 하나님 나라에 한량없는 은혜를 내리어 주소서. 거룩한 아버지 삼위일체 주님 구원의 사랑 한량없이 크니 영광의 주 이름 영원토록 빛나서 온 땅에 찼도다. 아멘.